자, 반도체에 대한 건데 반도체는 두 가지 있어요. 고유반도체, 불순물을 첨가한 비고유 반도체가 있는데 불순물 첨가하는 과정 자체를 도핑이라고 해요. 마약 아니야. 도핑 테스트 아니야. 알겠어? 어? 자, 그럼 봐봐. 고유적인 거는 규소와 점안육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반도체 구성 원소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겠죠. 맞죠? 근데 규소가 딱 그 네 개가 마저 떨어지기 때문에 얘네가 규소로 이렇게 딱 결합되어 있는 거 봐서는 전자가 딱 완벽하게 여덟 개의 octet 규칙 다 만족하거든? 빈 공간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양공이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양공이 거의 없다 보니까 얘네가 전류가 잘 통하지가 않아. 물론 통하긴 하는데 우리가 전류가 잘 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전자제품인데?
네.
정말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매우 적기 때문에 어? 양공이나 자유전자가 매우 적어서 절연체에 가깝대요. 일반적인 거는. 그 옛날에 반도체 할 때는 얼마나 힘들었겠어. 전류가 통했는데 전류가 통하지도 않아 잘. 맞잖아. 컴퓨터인데 씨, 전류가 안 통해. 문제가 있잖아. 그래서 얘네가 뭘 했냐면 전자라든지 양공이 좀 있게끔 불순물을 첨가를 한 거야. 그 첨가한 게, 첨가한 게 아마 알 거예요. 십사 족을 첨가한 게 아니라 십삼 족을 첨가하거나 십오 족을 첨가를 했을 거예요. 알겠어요? 십삼 족은 전자가 좀 하나 부족한 거기 때문에 양공이 만들어지는 상황이야. 얘를 도핑을 하게 되면 양공을 만들었다, 만든다. 근데 얘는 전자가 하나 더 많은 거기 때문에 전자가 좀 더 많은 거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positive, negative 반도체 만들었어요. 이해가시죠? 기억하시죠? 자, 어쨌든 간에 불순물을 섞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도핑을 한다는 얘기는 원자 기준으로 봤을 때, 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의미적인 해석이 되는 거냐면, 우리 띠 간격이 넓으면은 전류가 통하기 어렵다 그랬잖아. 그 띠 간격에다가 새로운 에너지 준위를 삽입하는 거야. 이걸 넣었다는 얘기는, 이걸 첨가를 했다는 얘기는 새로운 에너지 준위를 첨가한 거야. 맞잖아. 원래는 동일한 규소 하게 되면은 에너지 이게 뭐냐 중간에 띠 간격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새로운 녀석을 넣었잖아. 새로운 녀석. 안 새로워? 굉장히 new face잖아. New face. 그럼 이 사이를 끼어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지. 얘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준위가 있을 테니까. 이해하세요? 그렇게 해서 도핑을 한다는 얘기 알겠어요? 자, 그럼 반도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P형과 N형입니다. P형은 positive, N은 negative. Positive 하면 뭔 생각나? 플러스 생각나지? 맞아요? 그럼 양공이 더 많은 거야. 포지티브는 뭐가 더 많다? 양공이 더 많다. 전자가 부족한 걸 도핑한 거야. 그러니까 몇 족? 십삼 족이야. 그래서 그럼 포지티브는 십삼 족을 채워놓으면 돼요. 십삼 족이 붕소, 알루미늄, 갈륨, 인듐 이런 것들을 원자가 전자수 세 개짜리 십삼 족을 추가해서 양공을 만들었다. 양공이 생겼으니까 주변에 있는 전자가 거길 채우려고 이동해야 안 해요? 하겠죠? 그러니까 전류가 잘 통하게 되겠죠. 그게 다 이 얘기야. 빈자리 양공이 생긴다. 그래서 전하 나르기의 역할을 한다. 양공이 주인공이고요. 네거티브는 전자가 좀 많은 거기 때문에 다섯 개짜리, 즉 십오 족 있는 거, 인, 질소, 비소 이런 등등이 어, 네거티브 반도체를 만든 녀석이다. 전자가 하나 남아돌잖아. 남아도니까 이 전자가 막 왔다 갔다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전자가 전하 나르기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네거티브야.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마찬가지로 에너지 준위 입장으로 봐야겠죠. 원자 입장으로. 자, 지금 보게 되면요, 전도띠가 있고 원자가 띠까지 있었어. 근데 불순물이 추가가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은 불순물에 의해서 새로운 에너지 준위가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됐어요.
생겼어요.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쟤는 지금 포지티브니까 양공이 생기기 마련이죠? 그럼 이 에너지 준위에 양공이라고 여기 빈 공간이 있었는데, 그러면 여기 있는 전자가 일로 이동을 했겠죠? 그럼 양공이 이쪽에 새롭게 생기게 됩니다. 그럼 이 안에서 전자가 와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전류가 잘 통한다 라는 겁니다. 이해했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요거 얘는 전자가 추가가 되는 부분이라서 얘는 불순물의 에너지 준위가 전도띠에 좀 가깝게 올라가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여기 있던 전자가 일로 갈 수가 있겠죠. 왜냐면 봐봐, 원래는 원자가띠하고 전자띠 사이에 그 띠 간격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못 갔었거든? 거의 절연체에 가까웠었어. 근데 지금 여기에 지금 에너지띠가 추가가 돼가지고 여기에 있던 전자가 전도띠로 올라가기 위해서 띠 간격이 굉장히 좁게 되는 거야. 간격이 좁아졌잖아. 그러니까 얘가 일로 갈 수 있어 없어? 있겠죠. 그렇게 해서 전류가 통하게 만들어준다. 이런 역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양공을 넣었다는 거는 요쪽에, 그러니까 원자가띠에 좀 가깝게 가는 거고요. 추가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전자가 추가가 되는 경우는 전도띠에 가까운 쪽으로 새롭게 또 추가가 된 거다 보시면 돼요. 방향성 좀 기억하셔야 돼요. 자, 피엔 접합 다이오드를 배우도록 할 건데, 피엔 접합이라는 얘기는 뭐냐? 방금 배웠던 포지티브 반도체와 네거티브 반도체를 접합, 붙여버린 거야. 그걸 다이오드라고 얘기하는데, 피엔도 있고요, 엔피도 있습니다. 어쨌든 순서는 보시면 되는 거고, 어쨌든 피엔 접합 다이오드는 P형 반도체하고 N형을 붙인 거야. 그래서 그 양쪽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전류를 흐르게 만들어 본 거야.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반드시 한쪽 방향만 흐르는 특성이 있어요. 피엔 같은 경우는요. 이걸 정류작용이라고 해요. 정류작용은 통합과학에서 한번 배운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교류와 직류가 있는데 교류 전압은, 교류 전류는 뭐라고 합니까? 전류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방향 계속 바뀌면서 이제 우리한테 전류로 들어오는 게 교류 전류라고 하고요. 그다음 직류 전류는요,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는 거야. 절대 반대쪽으로 흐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직류라고 하는데 발전기 특성상 봤을 때 교류 전류가 흐를 수밖에 없어. 얘가 빙글빙글 돌기 때문에 계속 왔다리 갔다리 전류 방향이 바뀌어서 오거든. 근데 그거를 우리가 가전기구에서 쓰려면 직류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야 돼. 그게 정류 작업이라는 걸 해줘야 돼. 이해했어요? 한쪽 방향만 그 필터링을 해주는 작업을 해야 돼. 그래서 모든 전자기구에는 다 다이오드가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어. 반도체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안 들어가면 절대 전자 제품으로 쓸 수가 없어. 반도체 무조건 들어가야 돼. 그래서 반도체가 엄청 중요하다. 자, 그러면 왜 그렇게 되냐? 일단은 바이어스, 이것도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전류를 조절을 해야 돼. 전류를 많이 흐르게 할 수도 있고 적게 흐를 수도 있고, 그거를 조절을 어떻게 하냐면 전압의 방향과 크기를 바꿔주는 것을 바이어스라고 합니다. 알겠어? 바이어스 너무, 너무 중요해요, 저거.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순방향 바이어스라고 합니다. 순방향 바이어스라고 하고요. 역방향 바이러스, 바이어스라고 합니다. 바이러스 아니고. 자, 전압의 방향과 전압의 크기를 바꿈으로써 순방향과 역방향 바이어스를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순방향은 뭐냐면 전류가 통하게 만들어준다. 전압의 방향을 우리가 다이오드랑 맞춰줌으로써 전류가 통하게 한다라는 거고요. 역방향은요, 지금 뭐냐, 바이, 이게 뭐냐, 역방향 뭐냐면 반대로 바꿔버리는 거야, 전압을. 그러면 전류가 통한다, 안 통한다? 안 통한다. 이게 역방향 바이어스라고 하는 겁니다. 단순하게. 자, P형 반도체하고 N형 반도체를 한번 구분을 지을 건데요. P형 반도체는 포지티브, 양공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N형은요, 네거티브, 전자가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P형 반도체 지금 그림상으로 봤을 때 양공 많은 거 보이시죠? N형 반도체 전자가 굉장히 많은 거 보이시죠? 자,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플러스가 이 P형 반도체의 플러스 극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거티브 반도체는 마이너스 극에 연결이 되어 있으면 여기 마이너스 전자들이 이쪽으로 전자들이 나가가지고 이쪽으로 지나가게 될 겁니다. 맞죠? 그러면은 이 안에서는요, P형, 피엔 반도체, 저 다이오드에서는 이쪽으로 전자가 지나갈 수가 있겠죠. 왜? 여기 있던 전자가 여기 있던 양공을 채우려고 일로 다 이동해, 안 해?
해요.
하니까 전류가 흘러 안 흘러? 흐르잖아. 이걸 순방향 전압이라고 얘기하고 순방향 바이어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갔습니까? 괜찮아요?
네.
자, 이 중간이 접합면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접합면.
접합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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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합면을 통과를 하면 전자가 P형 반도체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맞죠? 접합면을 통과한다는 건 P형 반도체로 전자가 넘어갈 수 있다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전류가 흐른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연결을 해버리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마이너스에서 있는 전자가 여기로 지나갈 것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일로 넘어갈 수 있습니까? 못 넘어가죠. 양봉이 여기 있어서 못 넘어가요. 여기 있어야 넘어가는 거야. 채우기 위해 넘어가겠지. 그럼 접합면을 통과합니까? 안 통과합니까? 통과하지 않게 되는 거고, 결론적으로는 여기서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가 좀 두꺼워지는 상황으로 발생합니다. 알겠어? 알겠어요?
네.
두꺼워지고 통과를 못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 걸 역방향이라고 합니다. 이해갔죠? 음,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 했어. 굳이 뭐 내용을 설명할 필요 없어. 이미 다 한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정류작용은 어쨌든 간에 교류는 전류 방향이 이제 오른쪽에다가 왼쪽에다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우리 가정집으로 들어오는 건데, 그 중에서 우리가 한쪽 방향으로 흐르는 것만 원하잖아. 그러면은 반대쪽이 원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흐르는 전류 방향은 역방향 바이어스에 연결하면 되는 거고, 오른쪽으로 흐르는 건 순방향에 걸면 되는 거야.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쪽의 방향의 전류만 남게 되는 거죠. 반대쪽은 전류가 안 들어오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교류 입력이 이렇게 있을 거야. 자, 이건 전류가 플러스 쪽이고 마이너스 방향을 의미하는 거야. 이해갔어요? 근데 아래쪽으로 흐르는 전류 방향에 맞춰서는 전압의 위치를 바꿔가지고 역방향에다가 바이어스에 연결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건 이것만 뽑고 싶은 거야. 이것만 사용할 거야. 이쪽에는 순방향 바이어스 연결해. 두 개를 연결해. 그렇게 되면 역방향에는 당연히 전류가 흐르지 않겠죠? 결론적으로 여기만 흐르게 되는 거야. 그러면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는 전류만 뽑아낼 수가 있는 거야. 그걸로 가전기구를 돌리는 거야. 이해갔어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이오드를 실질적으로 이용하는 데는 굉장히 많겠죠. 이용 안 하는 데는 없어요, 거의. 자, 기본적인 거 엘이디 외워주셔야겠죠. 엘이디가 뭐예요? 니네가 알고 있는 그 등이야, 등. 엘이디 등. 엘이디 등. 알겠어요? 자, 엘이디 등도 마찬가지로 다이오드로 연결돼 있어요. 오케이? 엘이디로 하는 거 뭐 신호등, 조명장치, 전조등, 영상 표시장치, 영상 표시 엘시디.
그 판에 있는 거 맞죠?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요. 원리는 당연히 빛을 방출하겠죠. 오케이? 자, 어떻게 방출하냐? 전자와 양공이 어떻게 되면 결합하면 띠 간격만큼의 빛을 방출한다. 띠 간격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 전도띠가 있고 원자가 띠가 있으면 여기 양공이 존재한다면 여기 있던 전자가 일로 탁 지나간다고. 오케이? 그러면 이 사이에 띠 간격만큼의 에너지가 소실되지? 그게 뭐로 나와? 빛으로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그게 빛을 방출하는 거죠. 음. 이해갔어요?
네.
자, 그래서 다이오드 보게 되면은 그거를 모식도 한 건데 여기 양공들이 있고 전자들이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여기 있던 전자들이 이쪽 양공으로 딱 돌아가면은 양공과 요 전자 사이의 띠간격이라고 했을 때 얘네들의 에너지 차이가 있을 거 아니야. 차이가 있겠지 당연히. 그 차이만큼의 에너지가 나오게 된다. 이해갔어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전자가 아무래도 에너지가 더 많은 거예요. 당연하지. 우리는 광자를 할 거면 에너지 뭐로 해? 전자로 하잖아요. 양공의 전자가 좀 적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갔어요? 그러면 그 에너지가 많은 전자가 에너지가 없는 양공을 채우게 되면은 전자가 에너지를 잃어버린 거잖아. 그 잃어버린 에너지가 뭐로 나와? 빛에너지로 나오는 거야. 그게 반짝반짝 불빛 나오는 거. 위에도 지금 엘이디 등입니다. 알겠죠? 계속 전류가 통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괜찮죠? 자, 특징! 당연히 뭐 띠 간격에 따라서 방출되는 에너지 양이 좀 다르겠죠? 그러면 그 에너지 양이 다르다는 얘기는 파장대도 다르게 만들 수 있겠죠? 그 파장대가 다르다는 얘기는 가시광선, 색깔을 다르게 만들 수가 있겠죠. 이해갔어요? 그러면 니네가 앞으로 이제 엘이디 등을 봤을 때 어떤 건 빨간색이고 어떤 건 보라색이야. 그럼 빨간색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 빨간색은 에너지가 작은 거네. 어, 띠 간격이 좀 작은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자주 색깔은 어, 띠 간격이 겁나 넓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걔네들 띠 간격에 따라 색깔이 달라져요. 파장대가 나오는 게 달라질 겁니다. 알겠죠? 음, 여기 보시면 돼요. 자, 광다이오드는 뭐냐면요, 빛을 쏘면 전류가 흐르는 거야. 자, 그래서 빛을 쏘면 전류가 흐르는 다이오드야. 그게 뭐냐면 리모컨, 자동문, 수신장치, 센서, 센서, 센서. 오케이? 자, 우리가 그 뭐냐 홈플러스나 뭐 이마트나 이런 데 가면 자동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내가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지나가면은 그 센서가 나의 내, 나한테 나오는 적외선을 딱 인지를 해가지고 어, 다이오드가 연결돼서 그 적외선의 빛을 딱 체크를 해가지고 문이 전류가 흘러서 문이 촥 열리는 거야. 이게 자동문 개폐 조절 장치.
리모컨도 마찬가지야. 리모컨에 뭐 나와? 적외선 나와. 적외선 쏘면은 리모컨의 수신장치에는 그 적외선을 흡수하는 그런 장치가 있습니다. 다이오드가. 그럼 전류가 흐르면은 채널이 바뀌게 되는 거죠. 이해했어요? 자, 문제 풀어볼게요. 고유 반도체죠. 고유반도체 어쨌든 간에 규소같이 네 개 있는 거예요. 네 개만 있는 것만 구성되어 있다. 당연히 공유결합이 있는 건 당연한 거고, 맞죠? 자, 실온에서 어, 전도띠에 전자가 전혀 없다. 전도띠에는 전혀 없는 건 맞죠? 원자가띠에는 있겠지만. 맞죠?
아니 X 뭔데?
전도띠에는 없지. 전도띠는 기본적으로 없는 거, 빈 공간이라고 했어, 안 했어? 앞에서 했잖아.
아니 X 뭔데?
자, P형 반도체는 포지티브이기 때문에 양공에 관련된 부분이라서 조금 전자가 열, 아, 열세 개가 아니지. 세 개라고 해야지. 맞지? 원자가 전자가 세 개로 가야 돼. 열세 개 아니야. 십삼 족이기 때문에 십삼 족이라고 한 거야. 불순물에 의해서 얘는 무슨 띠 바로 어 새로운 거. 포지티브는 이제 아무래도 양공이니까 원자가 띠 있는 전자가 양공 새로운 원자 에너지 준위로 올라가기 좀 쉽게 그쪽이 좀 가깝게 있어야 돼. 이해했어요? 불순물에 의해서 무슨 띠 바로 위에 원자가 전자띠, 원자가 띠 바로 위에 새로운 게 있어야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알겠죠? 아이고 막 지우네요. 자, 삼 번. 자, 저마늄에다가 엑스와이를 첨가했대요. 지금 보시면 얘 전자가 하나 더 있는 걸로 보이고요. 얘는 양공이 있는 걸로 보이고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얘는 어, 네거티브, 그 다음에 얘는 포지티브라고 얘기하고요. 자, 엑스와이의 전자, 원자가 전자수니까 X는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다섯 개 라고 보시고요. 얘는 세 개라고 보셔야겠다. 포지티브이기 때문에. P형과 N형이죠. 음. 자, 전원장치를 연결했을 때 기역과 니은은 어떻게 해야 전류가 흐르고 그걸 순방향 바이어스가 될 것이냐, 이거 질문하는 건데요. 자, N형이 전자니까 이쪽으로 전자가 지나갈 수밖에 없죠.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N형을 밀어야 돼, 안 밀어야 돼? 이쪽에서 밀어야 되니까 당연히 여기는 N극이 연결, 아, N극이래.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극이 연결돼줘야 되겠죠. 그래야 밀어내는 거니까. 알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 번 순방향 바이어스는요, 전류가 통한다는 얘기고요. P형 반도체에 마이너스 극을 저, 연결을 하면 되냐? 안 되죠. 플러스 연결해줘야 돼요. 맞춰서 연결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X가 되고요. 한쪽 방향만 흐르는 게 하는 게 특징 완벽하게 맞는 거고요. 정류작용이니까. 순방향은 접합면에서 야, 전자와 양공이 어, 결합한다. 접합면에서 결합한다? 접합면에서 결합하는 건 아니고 전자가 접합면을 통과한다라고 보셔야겠죠.
알겠죠? 자, 육 번 피엔 접합 다이오드는 어, 특징이 뭐야? 정류작용을 하는 거고요. 발광은 뭐예요? 빛을 전류가 흐르면 빛이 방출되는 거고, 얘는 빛을 쏴야지만 전류가 흐르게 된다. 자, 대표 자료 분석하겠습니다. 가, 나가 있습니다. 각각 기체고 하나는 고체인데, 자, 지금 아무래도 하나밖에 없는 에너지 준위가 한 종류밖에 없는 가가 기체가 되겠죠. 아니, 고체가 되겠죠. 몰려 있으니까. 자, 에이비씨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용어 정도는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일 번 가의 에너지 준위는 불연속이다. 맞는 말이죠? 이해감? 그 다음에 나에서 A에서, 아, 나, 뭔 소리야? 나의 A에서 여기에서, 잠깐만요. 자, 가는 기체고 나는 고체 상태에서 가의 에너지 준위 불연속 맞죠, 이거는? 근데 지금 얘는 뭐냐면 전체적으로 질문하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A에서 보는 거야. A에서는 물론 구분이 되긴 하지만 연속적으로 다 붙어 있다 보시면 돼요. 알겠죠? 좀 떨어져 있긴 하지만 연속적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 삼 번 나에서 전자는 B 영역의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 B는 에너지 B 간격은 절대 안 되죠. 이거는 맞는 말이고요. 누구 때문에? 파울리 배타 원리 외워주셔야 돼요. 자, 오엑스. 자, 일 번 가에서 전자의 에너지는 원자 핵으로부터 멀수록 크다. 뭐 맞는 말이 되겠죠, 이거는. 나에서 에너지 띠에 전자가 채워질 때는 에너지가 낮은 것부터 채워지죠. 나에서 에너지 준위가 높을수록 띠 간격이 좁아진다. 뭐 틀린 말은 아니겠죠. 점점 이제 인접해 있을 거니까. 맞죠? 아니, 초반에는 낮을 땐 멀고 그 다음 좁잖아. 점점 갈수록 좁아져야지. 사 번 나에서 C가 어, C의 전자가 완전히 채워지지 않을 때 전도띠는 C에 존재한다. 그게 C잖아. 맞는 말이잖아? 어허. 자, 오 번 나에서 A의 전자가 완전히 채워지면 전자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아, 있다가 되어 있는데, 음, A의 전자가 완전히 채워지면 전자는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해. 왜냐하면 여기가 완전하게 채워진 상태에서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일로 이동할 수 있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요. 음. 근데 어쨌든 간에 얘가 얘기하는 바는 그거 같아. 여기 안에서 지금 입장에서 보는 거야. 얘로 이렇게 이동한다는 얘기는 에너지를 줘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근데 에너지를 지금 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까?
전혀 없죠. 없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자유롭게 이동할 수 없다라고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다 보시면 돼요. 다음 두 번째 어, 대표 자료인데 전기 전도성인데 띠간격이 없는 가가 도체가 되겠죠? 그래서 전기 전도성은 가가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애매한 거나 그 다음에 거의 통하지 않는 다가 되겠다. 이 번 해당하는 물질이죠. 음, 구리가 아무래도 전기가 좀 잘 통하니까 가에 해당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규소는 어느 쪽에 해당이 됩니까? 규소는 반도체죠. 맞죠? 그 다음에 나가 되는 거고, 수정은 다가 되는 거죠. 이게 반도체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원자가 띠에 있는 전자들은 미세하게 좀 다르기 때문에 다르다라고 해주시고, 원자가 띠의 전자가 전도띠로 전이하려면 에너지를 흡수해야지. 자, 가에서 원자가 띠와 전도띠의 띠 간격은 없다. 그러니까 도체가 되는 거 맞고, 온도가 높으면 아무래도 여기 있던 전자가 띠가, 아니 원자가 띠가 전도띠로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어찌 보면은 온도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양공의 수가 많아지는 게 맞는 얘기죠. 온도가 에너지다. 알겠죠? 자, 오 번 나에서 원자가 띠에 있던 전자가 전도띠로 전이하면 이제 양공이 생기니까 자유전자가 되는 거 맞는 말이죠. 나는 다에 비해서 원자가 띠의 전자가 전도띠로 이동하기 좀 더 쉽죠. 그래서 X가 된다. 자, 세 번째. 자, 지금 X하고 Y가 있는데요. 지금 도핑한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얘는 그냥 고유고요. 얘는 이제 도핑한, 맞죠? 자, 저마늄과 붕소의 원자가 전자는 몇 개냐? 저마늄은 고유기 때문에 딱 네 개야. 자, 붕소는 몇 개예요? 아무래도 좀 여기 보게 되면은 양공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는 열네 개, 그러니까 네 개에서 하나 부족하니까 세 개라고 보시면 되겠다. 자, Y의 반도체 종류 쓰세요. 양공이기 때문에 쟤는 포지티브 반도체입니다. P형 반도체 하시면 되는 거고요. 전기전도성은 아무래도 음, Y가 좀 더 높게 되는 거죠. 그래서 Y가 X보다는 전기전도성이 좀 높아요. 자, 오엑스 붕소는 십삼 족. 당연한 거죠. 자, Y는 자유전자가 없다. 얘 왜 없어? 양공이 생겼으니까 자유전자가 생겨 안 생겨? 당연히 생기겠죠. X가 되겠고, Y에서 붕소가 전자를 얻으면 음이온이 된다. 어, 붕소는 지금 십삼 족이거든요. 맞죠? 그럼 전자를 얻으면 당연히 음이온이 되는 거는 맞는 말이죠. 맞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원자 입장에서 보셔야 되고요. 자, 사 번 Y는 양공이 나르기 역할하는 거 맞고요. 오 번 Y는 붕소에 의해서, 자, 쟤는 지금 양공이야. 알겠어? 양공이니까 전자가 올라오기 위해서 원자가 띠에 가까이 있어야 돼. 알겠어요? 자, 전도띠 바로 아래가 아니라, 오케이, 원자가 띠 바로 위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X.
다음. 아이고, P형 N형이네요. 야, 연결된 거 보이냐? A, B. 자, 짧은 게 마이너스죠? 긴 게 플러스입니다. 이건 아시고, 알고 있어야겠죠? 자, S를 A에 연결했을 때 전류 방향이 어느 쪽인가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에 연결을 딱 한 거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기 때문에 전자, 마이너스 전자가 일로 가거든요? 그러면 절, 아, 전구의 전류 방향이 이 전류 흐르냐? 근데? 얘 흘러 안 흘러?
아니요? 안 흘러요.
안 흐르죠. 자, 이 번. 자, S를 B에 연결했다. 그럼 전류 방향, 이거 전류 흐르겠죠? 아이고, B에 딱 연결하면 전류 흐르죠? 흐르니까, 자, 전류 방향 알려드릴게요. 전자의 이동 방향과 전류의 이동 방향은 반대야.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여기 마이너스 전자가 띠리리리리리리리 이렇게 이동하겠죠? 그러면 전류는 이쪽으로 흐른다. 기역, 니은 방향입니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전류 방향과 전자의 방향은 반대다. 삼 번. 순방향 전압이 걸릴 때 전류가 흐르고 역방향일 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데, 이와 같이 전류가 한쪽 방향만 흐르는 건 정류 작용이라고 한다. 자, S를 A에 연결하면 전류가 통하지 않으니까 역방향. 그 다음에 S를 A에 연결하게 되면은 저 포지티브에는 양공이 오히려 접합면에서 멀어지는 거니까 맞다 해주시고요. S를 A에 연결하게 되면 마이너스 극에서, 전원의 마이너스 극에서 P형 반도체의 전자가 계속 공급되지 않습니다. 계속 공급되면 전류가 흐르는 거잖아. 접합면에서 전자하고 양공이 결합한다고 해야겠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차피 여기 지금 접합면 쪽에 있는 거니까 접합면에 보게 되면 여기 접합면 근처에 양공이 있다 하면은 여기 전자가 통과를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메꿔지는 부분이라서 이쪽에 접합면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해하세요? 약간 만나는 쪽이 약간 그 N형과 P형의 경계선이 그 접합면 쪽에서 만난다. 그렇게 맞다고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 번은 전자예요. 전자 방향이. 우리가 기역에서 니은이 전류니까 니은에서 기역이라 해서 X로 해주시고, 양공이 계속 생긴다는 얘기는 양공이 증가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증가가 개념이 아니라 늘어, 뭐지? 그 뭐냐, 채워졌다가 다시 생겼다가 채워졌다가 다시 생겼다가 그 개념으로. 오케이? 전자가 지나가니까. 그러니까 뭐 여기 N형이고 포지티브 여기가 있으면은 어차피 전선으로 연결될 거고 전자는 무조건 이쪽으로 계속 지나가는 상황인데, 그러면 만약에 한 개 전자만 생각을 한다면 처음에 양공이 있다고 쳐. 그럼 여기 있던 전자가 일 번 전자가 채워져.
그러면 요 자리는 양공이 없겠지. 근데 두 번째, 여기 있던 전자가 이쪽으로 가. 그럼 양공이 생겨. 그 다음에 그거 전자를 또 채워줘. 삼 번. 그 다음에 또 가면은 양공이 생겨. 그 다음에 채워줘. 양공이 없어져. 이런 식으로 양공이 계속적으로 발생한다는 거지 양공이 증가한다는 개념은 아닌 걸로. 오케이? 그래가지고 계속 생긴다라고 하는 게 맞는 걸로.